혹시 내 마음대로 되지 않는 삶 때문에 지치셨나요? 때로는 착하게 살고 싶어도 자꾸만 옛 습관과 이기적인 나에게 끌려가는 답답함이 우리를 힘들게 합니다. 오늘 함께 묵상할 말씀은 갈라디아서 2장 20절입니다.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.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. 이 말씀은 나 중심의 삶의 한계를 고백하고 그 모든 짐을 내려놓고 싶었던 바울의 솔직한 절규이자 희망의 선포입니다. 이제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때가 되었습니다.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옛 자아는 죽고 이제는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 우리의 새로운 실체입니다. 이는 더 이상 나의 힘, 나의 의지, 나의 욕망대로 살지 않아도 된다는 놀라운 해방을 의미합니다. 내가 육체 가운데 살고 있지만 그 삶의 에너지는 나를 사랑하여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에서 나옵니다. 매일매일 내 삶의 운전대를 그리스도께 맡겨드리세요. 오늘부터 내 뜻을 주장하기보다 그리스도의 마음을 구하며 살 때 참된 자유와 평안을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. 이 놀라운 해방의 진리를 주변 분들에게도 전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저희 채널을 응원해주세요. 복음 전파에 큰 힘이 됩니다.